정말 죄송합니다.
쟤 아까 그 다무잖아.
여기 왼쪽 가세요.
맞아, 아까 그 같이 하던 애라고는 하더라.
어?
아,
어? 드래곤.
파란 어?
좀 날면 핀도 좀 찍어주시오.
미쳤나. 잠깐만.
어, 미친, 미안해.
어머.
나 공산해도 될까?
어.
누가 먹었어요? 저기 뒤에 누구 있어요?
있어요? 갈게. 소리 안 내고 간다.
아까 우리 치기, 치기 시작할 때 노란 애 사라졌어.
어. 여기 센트리.
카인이었구나.
이빨. 센트리. 휴. 어.
거기 좀 뒤에 카인 있을 것 같아.
맞아요.
어.
맞아요. 맞아, 맞아.
어, 미친. 옆에. 아, 내 제발요! 아! 다이무스 공인 것 같아, 보니까.
어, 어.
뭐 없네. 쟤 블링크 빠졌다.
응.
이거 딸피. 어? 어.
어머.
괜찮은가, 친구들? 정의가 복수하러. 어?
아, 쓰레기 같은 드라이. 나 죽는다. 나 죽는다. 나, 으, 아, 살았다.
여기 다무 있어, 조심해.
살았다. 와, 저 철거 반덕에 살았을지도?
오. <laughs> 네, 쟤네 해봐요.
쟤네 에바가 반 잡힌 것 같아.
그런 것 같다고?
그래, 너 반작.
쟤네 에바가 반 잡혔다고.
아.
여기 다 있어요.
아, 센트리다.
나 잠깐만 요양 좀.
아, 저 구실래요? 네. 놓쳤어요. 클리어. 뒤에 있어요. 아, 넘어왔군.
아, 영킬인데도 신난다. 어, 우리 아이작이 에바 잡았어요.
나 타워야.
어, 씨발. 나 죽어?
어, 우리 아이작.
잊어봤어? 지금 다들 약간 미쳐가지고. 미친, 나 왜 평탄이 끼고 있냐?
뭔가 내공에서 잡은 것 같다.
레나.
음, 너.
오.
어, thank you.
헤헤. 어, 우리 아이작. 어, 우리 다무, 아니, 아이, 뭐? 난 다무가 아닌데? 다무. 어, 그래, 알아들었, 알아들으셨으면 됐습니다.
아,
어, 루이스 멋있잖아.
뒤에 에바 올 것 같아.
아니야, 안 와요. 저쪽으로 갔어. 다무 안 보여? 다무 내가 볼게! 여기 있어.
미친, 진짜.
어? 왜지? 어? 다,
진짜 멋있다.
너무 정확하게 구덩이에 떨어진 거 아니야? 아, 아니야, 난간에 찍었어.
응.
아, 미친, 나 이거 있어.
뭐지, 지금 아까의 흥분을 못 버려가지고 다들.
어?
어,
저 멍청이. 다무 어떻게 멍청해서.
아,
레베카도.
어?
나 버려짐.
미안해.
아, 씨발.
아, 잡혀간다, 친구들아.
아니야, 괜찮아.
Thank you.
오, 여기 다무 있었다.
어.
아, 야, 아프다. 어, 나 조명 받을 것 같아.
로라스 미쳐가지고.
아!
이렇게 빠질 생각을 안 하지, 이 사람들?
나 죽는데, 나 죽, 어.
오.
오, 야, 루이스 멋있다.
우리 알죠?
야, 우리 아이랑 좀, 어? 하고 있는 것 같은데. 뭐라 하는 애들이.
아니, 저거, 뭐- 몰라고, 저거.
어, 오, 멋있어, 멋있어. 아, 엥? 오.
아, 이 씨발 새끼.
우리 일 번을 지켜!
뭐?
아!
나,
살려주지. 오. 클레어, 클레어. 뒤 다무!
어.
어? 아이고, 로라스 씨.
다무 멍청이.
응.
쟤한테 죽었어, 아까.
아니, 로라스 씨.
<laughs> 수치스러워.
<laughs>
여기 에바.
나오는 게 어때?
저는 가지도 않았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음, 셉시다.
이, 오.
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린.
아, 미안해. 구할 수 있었는데.
어, 못 나오겠지?
아니야, 내가 아까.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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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아니다. 어,
따당, 팡.
아, 잘못 쳤다.
어, 우리 루이스 죽는다. 어, 살아있네? 오, 오. 정말 대단하군.
누구가 날 때리는 것이야?
어, 아름답군, 숨. 어, 우리, 우리 루이스 죽는다리.
아! 나 루이스도 죽는다.
하, 그 멍청한 상황 중에 갑자기.
어, 무엇이냐?
투창 한 번만 던져주고 와. 예정을 생각해서. 어이구.
예점.
예정이 그 정도밖에 안 되냐?
나 간다.
아니, 왜 들어가시나?
아이작, 아이작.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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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디, 디, 에바.
그런, 아, 어서.
어, 어. 아, 로라스가 죽었어요.
아이고, 가자. 아니다? 너 지금 타워 한 개 목숨을 불사할 셈이야?
아이고, 저기.
저도 립을 먹고 싶었습니다.
어, 크고 싶어. 아, 에바가요?
저기 오른쪽 위에서 올 것 같아. 아! 아니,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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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미친.
아.
어.
현타.
그, 그, 그거 조금.
아, 죽었!
어?
아. 우리 주인한테 가고 싶은데.
아, 다 모은다, 다 모은다, 다 모은다, 다 모은다, 다 모은다.
어머.
어, 우리 드니스! 어, 이제 옵니다.
가자!
무서운 것들이 옵니다. 오.
무서운 것들.
아, 베개집 판정 로라스였지. 그렇습니다.
오른쪽. 어떡하지?
뭐지? 아, 나의 빈들레가.
베개집 판정.
아! 미안해.
어?
뭐냐?
피를 사야겠다.
이번에 막아!
에바들이.
와우. 어?
아니야, 빠져.
응.
어, 빠져.
가자리. 어?
우리 아이작 피 조금,
응.
그냥,
블랙 걸려? 어, 음, 내 아이작 같은데?
어, 돌아왔다. 어, 다시, 어, 다시.
나 여전히 빨간데.
그 앞에 클리어. 오,
페카.
쟤 잡기 뭐냐?
어?
어.
어, 에바가 나 죽여, 에바가 나 죽여, 에바가 나 죽여, 에바가 나 죽여, 테이스.
어, 잠깐만, 왜 또 다 했어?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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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드니스 살려! 드니스 살려! 어? 오. <laughs> 아, 도핑 좀 그만해, 멍청이 로라스.
살고 싶으면 하는 거지 뭐.
아, 아니야, 돈이 없는데. 아, 내가 느림의 힘을 타고 백 원 도핑.
<laughs>
고맙다.
뺍시다.
합시다. 가자. 어, 막차였구나. 아, 진짜.
아, 되게 안타까워한다. <laughs> 뭐지? 착각이겠지?
데레나, 고생했어.
<laughs> 애정을 담아서.
저 다무도 핑이 조금?
다들 팽이 미쳤는가.
내가 그 나대면,
저격.
음. 음.
뭔 소리야.
음. 뺄까요, 우리? 여기는 Y존, 오. 저,
아무도 안 오네.
아!
어?
젠장.
와, 미친.
다무를 왼쪽에 누가 있었지? 없었나?
아니, 내가 계속 그쪽을 보다가 뭐지, 왜 안 오지?
없었어.
하고 고개 잠깐 돌린 사이에 왔어. <laughs>
오, 오.
오, 고였다.
어, 방금 뭐였어?
아, 저기 난간으로 올라와서 떨어졌어요.
어? 난간, 그, 난간이 아니라 벽에 올라가서.
와.
뭐야? 따라가게 되니?
<laughs>
아, 이거 귀엽다.
뭐하냐, 쟤.
아이작, 뭐야?
어떨래?
난 립 먹을래. <laughs>
야, 너,
어, 잠깐만.
말,
트럼프 치는데?
어,
언제 써야 할까?
아, 씨발.
어?
야, 개멋있었어, 방금.
우와.
와, 지렸다.
됐어.
여기에 궁 쓰는 게 좋지 않을까?
미친. 궁 개 아까움.
어차피 쿨도 금방인 거.
나 궁 없어요.
난 있어.
아이작은 굉장히 가고 싶어하는 모습처럼 보이네요.
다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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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모.
빼자. 어우!
아, 이제 안나 대신 로라스.
아!
나 간다, 친구들 안녕.
이거 되나?
나 파네.
될 것 같은데?
아니, 씨발.
저런. 아, 안 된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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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을 수 있어! 오케이. 오.
에바, 에바.
전지야! 전지야! 어? 미친 새끼.
어? 저 미친 새끼. 뭐 하는 거지? 아, 씨발, 아이고, 간다. 레나?
왜 글로 가?
뭐라? 아, 미안해, 전지다! 으아! 제발, 저기요!
아련.
아니, 아이작이, 그, 뭐지? 주차 중이던 적 에바를 근거리로 찍어서.
나 노래 바뀌었. 아!
전지들아! 어?
오.
저에게 상, 저에게 언덕을 주십시오. 이 나쁜 상사를 없애주십시오. 아, 그래, 내가 간다, 내가.
아니, 왜 나한테 이러세요? 아, 이러지 마세요!
아, 노래 개 좋아.
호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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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자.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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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곧 나올 텐데.
아유, 나 진짜 튀어 오진다.
호자, 호자! 시작하자.
아휴.
가자. 갑시다.
저거 먹자.
궁이면
반작.
아니네.
으아, 방어.
뭐예요? 슈퍼, 어?
방어예요.
저 미친 에바가 아이작을 물어가려고 하고 있었네. 여기 좀 밀어줘.
<laughs> 스킬 빼느냐, 다들?
여기 누구 있었어요?
아.
올린다, 여기. 천천히. 어, 미친.
아니, 천천히. 괜히요.
아니.
저는 여기서 세 명을 보고 있습니다요.
오, 어?
아이작 온다.
로라스 이 자식! 그래.
나 어디로 가면 되지?
무언가 됐는가? 되지 않았도다. 어?
아, 너무.
어.
그 아이들 진짜. <laughs> 경력 고대급인데.
어, 나 딜 잘함.
오, 볼래, 볼래.
이열.
오. <laughs> 나 맞은 것보다 많이 때렸다. 아싸, 이 정도면 만족스.